저는 상담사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후배 또 제자들을 만나게 되는데요. 참 재밌는 건 상담이라는 것은 사실 가르치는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저처럼 강의를 할 때는 또 강사가 되기도 하지만 보통 때는 내담자를 가르치는 것보다는 이제 함께 여행을 하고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면서 또 적절한 분석과 또 해석을 하는 직업이지요. 그런데 많은 상담사 지망 학생들 중에서 훈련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너무 많이 가르치려고 하는 것을 제가 봅니다. 그걸 보면서 참 많은 분들이 가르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는데요. 물론 수많은 경우를 보지만 그 중에 한 학생은 좀 특별하리만큼 너무 가르치려는 욕구 때문에 상담을 공부하기도 힘들고 또 문제는 그분 옆에 누군가가 오기를 싫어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분은 참 어렸을 때부터 교수가 꿈이었던 분인데요. 너무 똑똑했고 또 정말 그 별명이 똘똘이었을 만큼 참 박식하고 뭐든지 잘하는 학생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했는데도 가정에서도 남편이나 아이를 가르치려고 하고 또 교회에 가서 모임에 또 리더가 됐을 때도 너무나 가르치려 하고 또 학교에 학생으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가르치려고 하니까 동료들이나 또 심지어는 그 스승님들도 이분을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그것 때문에 굉장히 갈등이 많았죠. 사람들은 나를 좋아하지 않아. 그러나 다행히 상담을 공부하고 싶었던 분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자기를 알아가는 과정을 밟은 끝에 내가 이렇게 과도하게 누군가한테 가르치고 참견하고 내가 알려주고 싶어하고 침범하고 싶어하는 것이 내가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내 유일한 꿈이었던 교수에 대한 그 좌절 때문에 왔구나라는 것을 아시게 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교육 시간에 계속해서 적어도 상담사라면, 아니 상담사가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을 사는 한 사람이지만 누군가와 아주 건강하고 성숙하고 또 성장이 일어나는 관계를 맺으려면 그것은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그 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내 세계가 아닌 상대방의 세계에 귀를 기울여주는 연습에 대해서 아주 많이 훈련을 하고 또 우리가 나누었습니다.
우리는 그 연습을 경청이라고 얘기하죠. 누군가의 얘기를 정말 내 잣대가 아니라 내 상처가 아니라 내 욕구가 아니라 온전히 상대방의 욕구, 상대방의 바램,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노력하는 거죠. 그리고 이분은 경청의 연습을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그 다음에 누군가를 또 가리키고 싶고 참견하고 싶고 그런 또 욕심이 일어나거나 또 열망이 일어날 때마다 아, 이것은 저 사람의 세계에 내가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루지 못한 꿈, 그 좌절 때문에 내가 또 가리키는 것이지 라는 것을 자동적으로 이제 깨닫는 그런 훈련을 통해서 누군가를 가르치고 싶을 때마다 조금은 절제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씩 온전히 내가 여유를 가지고 상대방의 세계를 이해하는 법에 대해서 훈련을 하였습니다. 근데 이분은 가르치려는 열망이 대단하다 보니까 막상 또 가르칠 수 있는 정말 판이 열렸을 때는 너무나 잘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르쳐야 할 곳에서는 내 가진 달란트를 다 쏟고, 그렇지만 또 그렇지 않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경청해야 될 때는 또 온전히 경청해서 그 사람 세계에 맞추어주는 연습을 함으로써 정말 훌륭한 상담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혹시 내 좌절된 꿈 때문에 내 행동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함으로써 내 인간관계가 망가지고 있지는 않은지요? 내가 하고 싶었던 꿈이 연예인일 수도 있고요. 또 정치가일 수도 있고 선생님일 수도 있고, 그러나 내가 원했던 그 꿈을 못 이룬 좌절 때문에 인간관계를 망치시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, 그러나 내가 잘할 수 있는 작은 무대들부터 만들어 보셔서 그 무대에서는 마음껏 일하시고 자기를 펼치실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